역사와 실력을 갖춘 국내 최초의 음악치료 교육기관에서 공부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쁩니다.
어디서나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아요.
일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좋은 점이에요.
2014년 국내 최초 온라인 교육과정으로 개설된 숙명여자대학교 원격대학원 음악치료학과는 음악치료 분야의 온라인 교육 선두주자로서 음악치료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숙명여자대학교 원격대학원 음악치료학과는 음악치료학 석사 학위과정으로 운영되며 매 학기 다양한 음악치료 이론, 실기, 실습 교과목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1997년 국내 최초 음악치료 석사학위 과정으로 개설되어 정통성 있는 교육을 이어가고 있는 숙명여자대학교 음악치료대학원의 검증된 커리큘럼과 임상 경험, 그리고 다양한 연구를 바탕으로 질 높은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험이 많은 음악치료사들의 지도 감독하에 다양한 지역에서 실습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기관에서 또 다양한 클라이언트를 대상으로 임상 실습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의 어려움으로 음악치료를 공부하는 데 망설였다면 이제 여기 숙명여자대학교 원격대학원 음악치료학과에서 음악치료의 꿈을 키워보십시오.
숙명여자대학교 원격대학원 음악치료학과는 최상의 원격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여 전국 어디에서나 음악치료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를 구애받지 않은 반복적인 수강이 가능하며 온라인 강의실을 운영하여 즉각적인 피드백을 통해 학생들과 쌍방향 활발한 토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과목 특성에 따라 오프라인 수업을 병행하며 각 지역 기반 임상 실습을 통해 전국의 학생들이 전문 음악치료사로 성장하기 위한 최상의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시스템, 최고의 교육진이 운영하는 숙명여자대학교 원격대학원 음악치료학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이뤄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원격대학원 음악치료학과 1기 졸업생 정진희입니다. 졸업 후 다양한 임상 경험을 하였고 현재는 서울 및 경기 소재 초등학교에서 특수학급 아동들을 대상으로 음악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습 슈퍼바이저로 2, 3, 4학기 실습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임상 현장에서 음악치료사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사실 원격으로 음악치료를 공부한다는 게 과연 가능할까 하는 의구심도 있었는데요. 이론 과목은 온라인으로 또 실습이 필요한 과목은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특별한 커리큘럼 덕분에 체계적이면서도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나 효과적인 훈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장점은 임상 현장에 나가보니 음악치료하면 숙대라는 명성에 걸맞은 대우를 받음으로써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음악치료대학원 임상음악치료학과와 동일한 커리큘럼으로 공부를 했고 또 졸업 후에 임상음악 전문가 1급 자격증을 취득하여 음악치료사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해보니 현장 관계자들로부터 역시 숙대 출신답네요 라는 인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말씀드릴 수 있는 원격대학원 음악치료학과의 장점은 전국적인 인적 네트워크 형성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서울, 경기는 물론이고 대구, 강릉, 그리고 부산, 광주 등 전국 각지에서 졸업생들이 활동을 하고 있어서 각 지역의 음악치료 관련 정보를 공유하기도 용이하고 또 타 지역 방문 시 가까이에 동기가 있다라는 든든함 덕분에 더 일을 잘 보고 올 수 있는 듯합니다. 음악치료사를 꿈꾸고는 있지만 현재 이런저런 이유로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 꽤 계실 텐데요. 주저하지 마시고 다양한 장점을 지닌 원격대학원 음악치료학과에서 꿈을 향해 나아가시길 응원합니다.
원격대를 선택하는 이유는 학교가 멀거나 직장을 다니거나 아니면 육아를 해서 정말 학교에 온전히 시간을 평일에 내지 못할 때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자녀가 3명이고 정말 학업과 그런 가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 원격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오프라인 시스템과 비교를 해서 정말 원활하게 잘 진행이 될 수 있을까 그렇게 걱정을 했는데요. 요즘에는 화상회의 프로그램도 잘 돼 있고 SNS 소통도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서 처음에 했던 걱정은 정말 기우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원격대의 장점은 강의를 여러 번 반복해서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정말 여러 번 듣고 시험 때에는 2배속으로 듣고 그다음에 스탑했다가 다시 와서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강의 내용을 숙지하는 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과제 제출을 그렇게 하게 되면 교수님들께서도 정말 그 과제를 꼼꼼히 보시면서 치료 기술뿐만이 아니라 시선 처리, 손 움직임 등까지 세세하게 피드백을 주시기 때문에 정말 그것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정말 대학원 공부라는 것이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학교에서 그런 학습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주면 정말 그 공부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좀 더 공부를 해서 본인만의 길을 모색을 해야 되고 치료 기술을 더 배워서 그렇게 역량을 키워야 되고 뭐 논문이나 그런 저널 등을 찾아보면서 본인의 그런 철학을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학과 공부 이상의 본인만의 그런 공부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음악치료사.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공부할 수 있는 환경.
세상을 바꾸는 부드러운 힘.
음악치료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요.